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필리핀 팀 선교에 대해서 간증하게 된 일콤 김진영이라고 합니다. 선교 가기 전 저의 신앙은 규칙적이지 않았습니다. 신앙생활은 규칙적이지 않았습니다. 기도 시간을 타협하기도 하면서 게으름에 찌들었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저는 이번 필리핀 선교를 준비하면서부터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고 헌신하고 싶었고, 그리고 다른 선교지보다 필리핀이 왠지 기도를 많이 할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많은 기도와 헌신을 통해 인내하고 싶었고, 또한 그 인내를 통해서 제 한계에 부딪혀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계 가운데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 원함과는 다른 방법으로 인내하게 하셨으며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저는 선교하기 3주 전부터 금식을 자주 해가지고 위가 붓기 시작했고, 가기 직전에 위장염까지 걸려서 밥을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느꼈으며, 식후에 영양분이 체내에 흡수가 되지 않고 분해가 되지 않아가지고 다 배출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가서 화장실만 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선교 중에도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화장실만 계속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교 중에 괜히 더 짜증도 나고 별거 아닌 일에 거슬리게 보였던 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인내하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제 심정을 고백하며 은혜를 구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감사했던 것은 이런 짜증나는 생각이 마귀의 공격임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 이번 선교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인내의 선교에서 느낀 은혜 중에서 세 가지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는 일정 중에 전도 사역을 가기 전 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에드워드라는 필리핀 꼬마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뚫어져라 바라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필리핀에 정말 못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그런데 여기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구나. 나는 뭘까? 이런 고민을 마음에 가진 채 전도를 나갔습니다. 전도 중에 어떤 영혼을 바라볼 때, 나보다 더 못하다고 생각된 영혼을 바라볼 때, 그리고 그 영혼이 사람이 아니라 영혼으로 바라볼 때, 아니 영혼으로 바라보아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 영혼을 제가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영혼들을 위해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아, 이런 게 나의 삶의 소망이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살면 정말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영혼으로 바라보고 마음에 품는 것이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때, 그리고 내가 낮아질 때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 마음이라면 어떤 영혼이든 내가 사랑할 수 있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섬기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하나님을 만나길 기도해주고 싶고 너무나 큰 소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으로 내가 살아가길 원하시는구나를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필리핀 사역 중에 평탄화 작업이라는 걸 이틀 동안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한 길이 있는데 그 길에 움푹 파여 있었고, 그래서 필리핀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항상 잠겨 있어서 한눈에 봐도 차로 이동하기도 어렵고 사람이 이동하기에도 발이 물에 계속 빠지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첫째 날 평탄화 작업 중에 파여 있는 곳에 새로운 돌을 깔고 필요 없는 것은 삽으로 파고 또 판 걸 옮기고 이런 과정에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렇겠구나. 지금은 아직 돌밭이지만 돌을 옮기고 파는 것에 열심을 다하고 힘과 시간 그리고 노력을 쏟아부었을 때 조금씩 평탄화 되어져 간다. 그리고 서로 같이 할 때 웃을 수 있고 버틸 수 있게 되고, 또한 팀원이 지쳐 보일 때는 도와주고 잠깐 쉴 수 있게 역할을 체인지해주고 할 때 더욱 빨리 할 수 있고 그리고 힘이 생기겠다. 저는 일하는 팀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구절이 떠올랐고 중보기도의 중요성 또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평탄화 되었을지라도 어떤 큰 트럭이 지나갈 때면 돌이 옆으로 밀려납니다. 그래서 때문에 그 길은 결코 완벽하게 평탄화 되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신경 쓰고 다듬고 옮기고 힘을 합쳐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탄화 되어지는 과정이 눈으로 보일 때마다 그 정말 짧은 길이었지만 사모함이 생겼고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 기뻤습니다. 저는 이런 과정이 우리가 성화되어져 가고 그것을 통해 이 땅이 복음화되어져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잠시 동안 힘들게 일했지만 이 길을 통해 누군가는 편해지고 누군가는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이 그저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 이런 평탄화 과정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신다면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죄악들, 다시 생겨나는 악한 생각들을 평탄화하는 과정, 그리고 우리의 헌신을 통해 누군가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계속해서 깎을 것이다 라는 복음에 대한 열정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기 전에 했던 걱정들을 하나님께서 너무 유연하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희 팀이 직장인으로 많이 구성되어 있어서 다 같이 모여 연습하는 시간이 정말 없었고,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연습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고 태권무, worship, 특송 이렇게 한 6, 7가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잘 갖추어지지 않은 면이 너무나도 많았는데, 그리고 필리핀은 비가 맨날 오니까 전도할 시간에 비 오면은 어쩌나 하는 걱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걱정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히려 선교지에서는 걱정 없이 그저 믿음으로 긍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이번 필리핀 선교는 대체적으로 수련회처럼 기도를 통한 은혜가 아니라 그저 일주일 동안 그들과 함께 자고 먹고 삶을 그저 살아갔을 뿐인데 그 자체만으로 은혜였던 선교였습니다. 그래서 이전엔 기도를 하고 내가 거룩하고 깨어 있어야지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거라 생각했었는데 그것은 제 착각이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 전에 저의 생각으로는 하루에 해야 할 기도와 말씀의 분량을 수치화해서 계산했기에 제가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수치화된 내 방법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구나 하며 오류를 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잘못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선교 이후 제 삶과 생각을 돌아봤을 때 선교 전과 달라진 게 너무나 많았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영혼에 대한 사랑, 복음에 대한 열정, 이 모든 것들을 자세히 보면 모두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을 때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선교가 끝날 무렵 어느새 제 중심은 그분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생각에 감사가 되어졌고 그분의 생각도 제 소망이 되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원하셔서 저에게 인내해야겠다는 마음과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셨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또 참으로 감사한 것은 지금 제가 감사할 수 있는 것, 감사할 때 제 말과 행동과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지고 겸손하여지는 것, 그저 감사했습니다. 호흡할 수 있는 것에 감사했고 하루하루의 사역을 감당하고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교제하는 것 이 자체만으로 너무나 감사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졌고 삶이 행복해졌습니다.
내가 삶을 살아갈 때 쫓아야 할 행복이 이런 행복이구나. 내가 이걸 몰라서 기도할 때 힘들었구나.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무언가 기도할 때 들어주는 신의 관계가 아니라 내 주인이자 내 아버지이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구나. 그리고 나와 소통해 주시는 분이구나를 느꼈습니다. 이런 것이 선교의 삶을 통해 조금이나마 깨달아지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죄인됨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죄책감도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만약 어떤 사건을 통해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힘들어질 때, 내가 무언가 그 생각을 떨쳐버리려고 노력해도 안 될 때, 내가 원래 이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죄인됨을 인정하며 그리고 하나님께 그저 내 상태 이대로를 고백할 때, 내 시선을 그분을 향해 돌릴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내가 정말 지금 고민하고 열심을 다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발밑에 있는 바다를 보고 빠진 것처럼 무언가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고 신뢰할 때 바다 위를 걷게 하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믿어지고 느껴지고 그저 엎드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필리핀 선교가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필리핀 영혼을 마음에 품게 해주시고 그 지역을 사모하게 해주시고 중보기도의 마음을 허락해 주신, 그리고 선교에 대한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